일 차, 이 차, 삼 차 혁명인 증기기관차, 내연기관, 자동화 생산을 거쳐 인공지능 시대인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다가왔다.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더라도 변화는 빠르게 다가오고 있고 외면하는 것은 불가피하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는 말이 있듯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 충분히 인지를 하고 준비한다면 사회의 변화에 잘 대응할 수 있을 것이다. 사 차 산업혁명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고 앞으로 미래에 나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생각해보았다. 총 삼 부로 이루어져 있는데 인상 깊은 부분을 추려보았다. 그리고 현재 전공과 어떤 연관이 있을지 고찰하는 시간을 가졌다.
제일 부 사 차 산업혁명 인구절벽. 오이시디 국가는 고령화와 저출산에 대비해야 한다. 생산인구가 적어지는 것에 대해 독일 정부는 고령화에 대하여 이민자를 적극 수용하는 정책으로 고령화를 극복하고 있다. 독일인들은 이민자들의 문화를 인정하여 그들만의 공연, 행사를 허용한다. 우리나라도 현재 동남아 탈북자의 이민을 허용하면서 다문화 가정이 늘어나고 있는 실정이다. 현지인은 색안경을 끼고 안 좋게 보는 사람도 간혹 있지만 인구절벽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실마리가 될 수 있기에 국가에서 허용하는 것이다. 전공과 관련하여 보았을 때 인구 고령화로 인해 실버산업이 발달하면 산림복지 산업이 성행할 것이다. 건강에 관심이 많은 실버 세대는 숲치유, 보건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다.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면 국민의 건강 수명도 높아질 것이다.
제이 부 신성장산업 사물인터넷. 세상 모든 것이 인터넷에 연결된다. 사물인터넷이란 사람과 사물 그리고 공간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것을 말한다. 사물인터넷 시대에는 피씨와 스마트폰, 자동차 등 사물과 사람과 동물 등의 생명체 그리고 우리가 사는 집, 사무실, 공원 등 모든 공간이 연결된다. 그래서 사물인터넷은 만물인터넷, Internet of Everything 라고 하기도 한다. 서세로 모든 것이 연결되면 손쉽게 의사소통이 가능하므로 기계 제어도 한손에 될 것이다. 어린 생물을 키울 때 빛, 온도, 습도 등 주변 환경을 일정하게 조절해주는 것이 중요한데 사물 인터넷을 이용한 시설 내에서 키운다면 손쉽게 환경 제어가 가능할 것이다. 예를 들어 스마트팜, 식물 공장이 있다.
제삼 부 소비와 생활 공유경제, 전 세계 소비지도를 바꾼다. 지금 전 세계는 저성장을 이어가고 있어 자주 안 쓰는 제품과 서비스름을 다른 사람에게 반려 후에 이복을 취하는 공유경제, sharing economy가 합리적이라는 인식이 퍼졌다. 이는 저성장 시대의 돌파구가 될 수 있지만 제조업의 일자리가 상당수 사라지고 운송업 및 서비스업의 정규직은 일용직으로 대체될 것이다. 공유경제가 활성화될수록 플랫폼 사업자만 많은 이익을 독점하게 되는데 그러면 본래의 설립 취지와는 달리 상업적 기업으로 변할 우려가 있다. 공유경제의 기본 바탕은 신뢰인데 이것이 무너지면 공유경제는 성립하지 못한다. 일단 우리나라는 국민의식 수준을 높일 필요가 있다. 당장 공공화장실만 보더라도 자기 것이 아니라는 이유로 함부로 사용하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한 배려의식이 보편화보에 내 물건이 아니라도 조심히 다루게 된다면 값비싼 실험기구를 공유하여 연구의 질을 높이는 데 공헌하는 플랫폼이 생성될 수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 소카 같은 필요하면서 값비싼 재산들을 공유하는 것과 실험기기 공유하는 플랫폼이 있다.